사람들의 시선과 편견은 때때로 저를 이 장애물 앞에 멈추게 합니다. 사람들은 제가 도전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때론 제가 사소한 것조차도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구매하실 상품의 바코드를 스캐너에 찍어주세요.
사람들은 제가 혼자 계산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믿음아, 나왔어. 내가
사람들은 제가 혼자 생활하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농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제가 공을 함께 주고받을 거라 믿지 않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함께 뛰고 싶은 선수가 아니라 안타까움의 대상이 됩니다. 하지만 시선과 편견을 이렇게 벗기면 평범한 하루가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계가 아니라 가능성으로 평가받고 싶습니다.
현금 결제를 선택하셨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 누구에게나 있는 평범한 하루. 저 역시 스스로 만들어 갑니다. 경계는 사라지고 남는 건 함께 뛰는 우리의 모습뿐입니다. 장애는 한계를 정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만든 시선과 편견이 한계를 만들 뿐입니다.